제대로 된 기능 하나 없이 대중들의 인기 하나만으로 트럼프 마가코인이 50만 퍼센트를 급등, 무려 한 트레이더는 당장 3일 만에 270만 달러의 수익을 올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게 당장 이번 연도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제가 저번에도 분명히 투자의 흐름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예전처럼 가치 투자로 종목을 찾는 걸 넘어서 기존의 프레임을 깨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작년에 분명히 페페코인을 술값이나 밥값 좀 아껴서 1, 2만 원이라도 좀 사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사놨으면 10,000원으로 500만 퍼센트, 10,000원만 담아놨어도 5억이 되어 있었겠죠. 그래서 저는 1년 만에 이 페페코인의 뒤를 따라가고 있는 이 코인을 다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페페코인에 이어서 저는 이 코인으로 새로운 인생을 계획하고 있고요. 이 영상은 박제로 남겨놓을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딱 한 번의 투자로 그동안의 모든 원금 회복과 졸업할 수 있는 높은 수익이 가능하다면 앞으로 코인판을 떠날 자신이 있으세요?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역사적인 영상이 될 겁니다. 코인으로 큰 손실을 보셨거나 지금 물려서 보유하신 시드가 부족하신 분들, 지금 알트코인들이 순환 펌핑을 하는 이 순간에도 나 혼자 수익을 못 내고 있는 여러분들께서는 이 영상을 반복해서 시청하실 것을 강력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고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라면서 앞으로 부자가 된 후에 기념으로 다시 찾아보게 될 영상, 하반기에 계좌를 따뜻하게 해줄 윤 작가의 코인 방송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유료 멤버십 후원 요구 전혀 없는 깨끗한 코인 방송 윤 작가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더 나은 영상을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요. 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야, 너 코인으로 돈 좀 벌었다며? 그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돈 벌 수 있는 이야기를 먼저 해봐야겠죠. 바로 백만장자가 쏟아지고 있는 밈코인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단 한순간의 폭등으로 길어도 일주일 내에 50배, 100배, 200배를 올리는 국내부터 해외 전문 투자자들은 자주 애용하는 종목들이죠. 100배, 200배씩 벌면서 왜 졸업을 안 했냐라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코인판에서 50억, 100억 벌면 손 털고 나가실 것 같죠? 대한민국 1위 트레이더로 알려진 일명 원효띠의 추정 재산이 여러분 자그마치 3,600억 원 이상이 넘습니다. 그런데 이 투자판을 떠났을까요? 아니요. 지금 이 방송을 찍는 이 순간에도 단타 투자 매매하고 있을 겁니다. 그만큼 돈은 벌어도 벌어도 끝이 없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전업 투자자가 아니실 테니까 오늘 이 방송을 보시고 꼭 큰 수익 잡으셔서 남은 인생을 아주 푸근하게 지내시길 바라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자, 그럼 100배, 200배 코인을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 건데 먼저 왜 밈코인이 돈을 버는가부터 이해를 하고 들어가야죠. 자, 밈코인은 2013년 도지코인 운동과 함께 유머로 시작된 디지털 자산입니다. 그만큼 장난으로 제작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전문 투자기관들의 신경도 안 쓰고 간과했던 부분 한 가지는 코인은 주식과 다르게 인기도도 그 가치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단순히 유명인의 농담조로 시작되었던 이 밈코인들은 점차 소셜미디어 플랫폼의 성장에 중요한 기여자가 되면서 SNS 주축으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대표적인 예가 도지코인이 되겠죠. 현재 영화관부터 마트, 쇼핑몰까지 결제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을 정도로 이제 코인 시장의 메이저 반열에 당당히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론이 트럼프 정부에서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느냐에 따라서 도지코인의 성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하게 남아있다고 봐야겠죠. 자, 그럼 이 도지가 열풍이 일어나기 전 가격이 얼마였을까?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당장 3년 전인 2020년 도지코인의 가격은 0.002달러, 우리 돈 3원에 해당되는 아주 작은 돈입니다. 1년 만에 18,000%를 올렸죠. 이게 밈코인 전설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당시에 고지식한 분들은 이게 다 일론 머스크의 영향 때문에 오른 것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면서 투자를 망설였지만 도지의 영향이 신호탄이 되어 수많은 밈코인들이 탄생하게 되고 젊은 투자자들은 일확천금을 한번 노려보자라는 심정으로 어떤 가치나 섹터에 구애받지 않고 밈코인을 구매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다음 타자로 대표적인 예가 시바이누의 탄생입니다. 시바이누를 사서 1조를 벌어서 한국 부자 11위가 됐다는 건 너무나도 유명한 사건이었죠. 자세히 보면 400만 원을 투자해 1조 원 이상의 수익을 번 건데요. 1년 만에 3천만 배. 자, 여러분 3,000배가 아니라 3천만 배입니다. 자, 이거 체감하시라고 쉽게 설명드리면 이걸 10,000원만 사놨어도 30억이 되었다는 겁니다. 자, 어이가 없으시죠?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이거 다 2년 전 얘기다. 지금은 그럴 수 있는 코인이 없다. 그쵸? 자, 작년 4월에 출시한 페페코인, 일명 개구리 코인, 3일 만에 2만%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100만 원을 사놨다면 2억 원이 내 손에 쥐어졌다는 거죠. 이거 제 구독자분들은 지난 방송을 보시면 다 아실 텐데 저는 페페코인으로 수익을 정말 많이 올렸습니다. 그 인기에 힘입어 페페코인 2.0이 또 한 번 6월에 출시되면서 270배를 폭등했습니다. 우리가 물린 코인들 죽어라 쳐다보고 있는 사이에 밈코인판에서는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가장 최근 바이낸스에 상장된 피넛코인, 여러분 이 밈코인에 2만원가량을 투자해놓고 아무 생각 없이 살고 있던 한 투자자는 무려 44억의 수익을 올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거 당장 이번 달에 벌어진 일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수익을 트위터에 인증하기도 했죠. 제가 왜 시청자분들한테 매주 로또 살 돈 5천원, 만원만 한 달에 2만원씩만 밈코인을 사놓는 게 좋다고 하겠습니까? 밈코인판을 한 번이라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00배, 1000배 얘기하는 건 정말 최소화해서 이야기했다는 거를 깨닫게 되실 거예요. 물론 매달 개발되는 밈코인들은 많습니다. 해당 개발자들도 어찌 보면 인기 한 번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서 꾸준히 이런 캐릭터들을 만들어 나가고 양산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선택받은 코인을 골라내는 안목 또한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얼마나 더 오를지 모르고 시간과의 싸움이 될 것이라 예측되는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페페코인처럼 개미들이 잔뜩 올라탄 이런 코인 말고요.
그 어떤 밈코인보다 수천 퍼센트 폭등이 빠를 것으로 분석되는 종목 두 가지를 지금부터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고 계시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자, 첫 번째 종목 바로 화면에 보이는 이 코알라를 모티브로 제작된 귀여운 코인이 되겠습니다. 바로 코알라 AI라는 코인인데 코인 명칭이 입에 잘 감기도록 코코라고 검색하시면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코알라 AI, 솔라나 기반으로 시작된 프로젝트로 밈코인이자 AI 기반의 고품질 이미지 생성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솔라나 밈코인 생태계에서 신선하고 기발함을 선사한다는 전문가들의 평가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가격 상승을 위한 가장 긍정적인 계획이 유동성 소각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겁니다. 올해 3월에 출시된 코알라 코인은 빠른 속도와 낮은 수수료를 자랑하면서 많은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타 밈코인에 비해서 강한 투자자들의 관심과 신뢰를 갖고 있다는 점이 향후 큰 폭등의 상승에 이어서 바이낸스 등 대형 거래소의 상장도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는 것이 많은 트레이더들의 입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코인입니다. 자, 아마도 이 영상은 이 코인을 위해서 제작된 영상이 아니냐 해도 절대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차세대 페페코인이라는 강력한 평가를 얻고 있으며 비트맥스의 창립자로 유명한 코인 투자자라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아서에지가 강력하게 낙관적인 전망을 가지고 있다 평가한 밈코인입니다. 밈코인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려도 벌써 알아보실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암호화폐 헤지펀드 3에로 캐피탈에서 무려 690억 개를 인수한 것으로도 유명한 종목입니다. 그만큼 상승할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더리움의 ERC20 토큰 표준을 따르고 있고 자체 소각 메커니즘을 통해 코인의 희소성과 가치를 높여가고 있다는 점, 캐릭터가 가장 중요한 이 밈코인 시장에서 개, 고양이가 당당하게 대장을 자처하고 있는 만큼 고양이를 모티브로 제작되었다는 점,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까, 이렇게 많은 기대감을 모으고 있는 종목입니다. 현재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수천만의 잠재 투자자를 가지고 있다는 점은 밈코인의 최대 리스크인 상장 폐지 확률이 무척 낮다라고 볼 수 있는 점도 플러스 요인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종목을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모두 공유하도록 할게요. 자, 페페코인을 넘어서 엄청난 상승을 예측하는 이 코인명 과연 무엇일까요? 공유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화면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광고업자, 스팸업자로 분류되어 있는지 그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를 먼저 발송해 주세요. 010-7569-5327. 자, 문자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상승 이렇게 딱 두 글자입니다. 자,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010-7569-5327 문자 상승 딱 두 글자. 자, 여기서 이 문자를 보내셨다고 끝이 아니에요. 지금 영상 끄시면 종목 다 못 받습니다. 문자 보내신 분들 바로 다음 순서로 따라와 주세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을 살짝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 이렇게 댓글을 쓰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댓글을 한 줄 남겨주시면 공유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신 본인 휴대폰 번호 뒷자리가 있죠. 상승이라는 두 글자와 함께 5327 이런 식으로 한 줄을 쭉 써주시면 모든 신청은 완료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제가 문자를 보내셨는지 댓글에 써주신 번호와는 일치한지 정확하게 확인한 이후에 댓글 밑에 이렇게 1대1로 답글을 하나 남겨드릴 건데요. 이 답글이 뭐냐? 정확하게 링크입니다. 바로 이 차트의 주인공인 밈코인의 종목은 어떤 것인지 종목명과 거래소의 정보까지 모두 담겨있는 그 영상을 촬영해 놓은 링크가 되겠습니다. 자, 영상은 화면 보시다시피 이미 촬영을 해놓은 상태로 비공개 처리되어 있어서 링크를 개별로 받으신 분들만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이 링크를 개인적으로 받으신 분들만 종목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문자와 댓글로 많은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혹 문자를 보내면 종목을 하나도 못 받는다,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다, 이렇게 댓글을 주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 자, 저 한 번도 공유를 안 해드린 적이 없습니다. 적어도 제 영상, 제 채널을 방문하실 때는 언제나 신청하시는 모든 시청자분들 공유를 받아보실 수 있다는 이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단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에게 절대 금전을 요구하지 않으니까요. 사칭 사기 꼭 주의해 주시면 아무 문제 없이 폭등 예측 종목을 공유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본격적인 추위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연말이 다가오다 보니까 또 수많은 약속들과 잦은 술자리들 역시 존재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날은 추워졌지만 통장만큼은 따뜻하다면 그만한 핫팩이 어디 있겠나 싶습니다. 언제 다시 올지 모를 이 불장의 초입 구간 준비들 잘 하셔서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코인 전문가 윤작가였습니다.